끌어당김의 법칙 목표 성취 최면 시리즈 3탄입니다. 제목은 강력한 미래 창조. 이 영상의 반복이 당신의 미래를 강력하게 만들어냅니다. 이미 검증된 최면 NLP 기법입니다. 자, 편안한 장소에서 자리 잡고 편안하게 눈을 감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지명하는 단어가 있는 신체 부위를 순서대로 집중해가며 하나하나 힘을 뺍니다. 온몸에 힘을 쭉 빼버립니다. 온몸에 힘을 풀어버리고 편안해집니다. 제가 지명하는 단어가 있는 신체 부위를 단어마다 집중합니다. 순서대로 집중하며 하나하나 힘을 빼버립니다. 머리 꼭대기, 정수리부터 뒤통수, 뒷목, 양 어깨, 등, 척추, 골반까지 힘을 풀어버립니다. 근육과 뼈들이 편안해지며 긴장이 사라지는 것을 느끼세요. 이마, 눈썹, 눈, 코, 양볼, 인중, 치아, 혀, 그리고 턱까지 모든 얼굴 근육에 힘을 풀어버리세요. 힘을 빼버리세요. 세포들을 평화롭게 만드세요. 고요하게 만드세요. 얼굴의 근육의 힘을 풀어버리는 것만으로도 편안해졌습니다. 목과 양 어깨, 양팔 힘이 축 빠져버렸습니다. 오른손과 왼손에 힘이 쭉 빠져버렸습니다. 양손의 손바닥, 손등, 손가락 힘을 한 번 더 쭉 풀어버립니다. 가슴과 배 근육도 풀어버립니다. 가슴이 편안해짐을 느낍니다. 가슴이 편안합니다. 가슴에 힘이 풀리며 편안하고 평화로움이 밀려옵니다.
장기들도 순서대로 편안해져 갑니다. 가슴과 배가 편안해지고 그 안에 들어있는 장기들도 편안한 휴식 속으로 들어갑니다. 심장, 폐, 간, 식도, 위장, 십이지장, 소장, 대장, 직장이 힘이 풀리고 편안해져 버렸습니다. 그리고 신장, 방광, 생식기까지 힘이 쭉 풀리고 편안해져 버림을 느낍니다. 뱃속의 장기들이 편안합니다. 고요합니다. 엉덩이와 골반도 편안해졌습니다. 엉덩이와 골반도 힘이 쭉 빠지고 무겁게 가라앉으며 힘이 사라져 버렸습니다. 오른쪽 다리, 왼쪽 다리가 무겁게 느껴지며 힘이 쭉 빠져 버렸습니다. 양쪽 두 다리, 무릎, 정강이, 종아리, 팔꿈치, 발꿈치, 발바닥, 발등, 발가락들이 하늘하늘 힘이 풀려 평화로워졌습니다. 그 편안한 느낌을 즐기세요. 지금 당장 말입니다. 온몸에 힘이 쭉 빠져나가고 편안해짐을 느끼며 자신의 호흡에 집중합니다. 당신의 숨소리에 집중합니다. 들숨, 날숨, 들숨, 날숨, 마시고 내쉬고 들어가고 나가는 호흡에 가만히 집중해 봅니다.
볼록 볼록 숨쉼에 따라 움직이는 배도 느껴봅니다. 편안한 호흡을 하며 제 말에 계속해서 집중합니다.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당신은 점점 깊은 무의식의 세계로 들어갑니다. 하나, 둘, 셋을 세면 셋과 동시에 마음속에서 극장 하나를 만들게 될 것입니다. 극장의 무대 말입니다. 상상으로 그것을 만들게 됩니다. 자, 당신 미래가 공연되고 있는 극장으로 이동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극장 무대 위를 보세요. 당신은 관중석에 있습니다. 무대 쪽을 가만히 보세요. 찬찬히 둘러봅니다. 관중석도 둘러보고 천장도 보고 무대 위도 봅니다. 무대 위도 봅니다. 최대한 선명히 선명히 마음으로 무대를 만들어 바라봅니다. 그리고 자세히 보세요. 온 신경을 집중하고 상상력을 동원해서 바라봅니다. 극장 위 무대에서는 당신의 미래의 목표를 막 이룬 모습이 공연되고 있습니다. 미래의 당신이 어디에서 무엇을 하고 있는지를 생각하며 머릿속으로 무대 위를 상상해 자세히 봅니다. 무대 위 공연 장면을 상상으로 자세히 봅니다. 막연히도 좋습니다. 최대한 선명히 그려봅니다. 그곳은 어떤 모습인가요? 무대 위는 어떤 색깔인가요?
당신은 어떤 옷을 입고 있나요? 이미 목표를 성취한 모습을 공연하고 있는 주인공인 당신은 무대에서 어떤 옷을 입고 있나요? 자세히 보세요. 그 미래의 이미지가 당신 마음속 극장 무대에 있는 특정한 위치에서 떠오르도록 만들어 보세요. 상상으로요. 그리고 그 공연을 현실처럼 바라보세요. 이왕이면 그 장면을, 극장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스테레오로 들어봅니다. 특히 무대 위에서 들리는 소리에 귀를 기울여 봅니다. 축하해주는 사람들은 뭐라고 말하나요? 또 환호하는 관중들은 어떤 소리를 내고 있나요? 그들의 소리에 귀 기울이세요. 마음속 그 극장에서 목표를 성취하고 있는 미래의 어느 한 점에 있는 당신의 모습을 생생하게 바라보세요. 그리고 들어보세요. 목표를 이미 이룬 그 미래는 바로 그 자리에서 일어나고 있는 것 같이 아주 가깝고 밝고 색깔도 선명합니다. 떠올린 극장한 이미지를 더욱더 강력하게 선명하게 만드세요. 선명한 그림, 선명한 이미지, 선명한 소리, 선명한 느낌으로 강력하게 보고 듣고 느껴봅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동시에 목표를 이룬 장면을 여러 개로 떠올려 보세요. 그리고 바라보세요. 그리고 또 그 장면을 평면이 아닌 3차원으로 변화시켜 보세요. 무대 위를 앞에서 보든 뒤에서 보든 옆에서 보든 위에서 보든 다 볼 수 있는 3차원으로 만들어 바라보세요. 앞, 뒤, 옆, 위 가까이 가서 어느 관점에서든 다가가서 바라봅니다.
그리고 목표가 성취되는 장면을 크고 가깝게 그리고 활기 있게 만드세요. 상상 속으로 활기 있게 만드세요. 마음속 극장 안 관중석에서 무대 위로 걸어 올라갑니다. 관중석에서 무대 위로 걸어 올라갑니다. 이미 목표를 이룬 미래의 나와 악수를 하고 성취한 것들을 축하해 주세요. 말로 큰 소리로 축하를 해보세요. 그리고 동시에 심호흡을 깊이 들이마시면서 무대의 미래의 나와 합체를 합니다. 우리들은 하나가 되어 버립니다. 그가 내가 되어 버렸습니다. 하나가 되면서 동시에 그 성취감과 만족감을 크게 느낍니다. 나의 성취를 공연하던 그 무대 위의 주인공이 되어서 주변에 축하하는 소리를 직접 들으세요. 주변에서 어떤 이들이 뭐라고 하나요? 무대에서 관중석을 바라보세요. 축하해주는 이들, 환호하는 관중들의 말을 들으며 어떤 기분이 드나요? 기분이 좋습니다. 미치게 행복합니다. 뿌듯합니다. 내가 자랑스럽습니다. 이런 그 느낌을 흠뻑 느끼세요. 미치게 행복합니다. 기분이 좋습니다. 뿌듯합니다. 내가 자랑스럽습니다. 크게 웃음이 납니다. 미소가 자꾸만 얼굴에 번집니다. 그 느낌 흠뻑 느끼세요. 충분히 그 느낌을 느낍니다. 이제는 그 극장 무대에서 미래의 나 관점, 이미 목표를 성취한 내 관점으로 현재의 나를 한번 바라보세요. 그리고 지금까지 걸어온 길을 쭉 주목해 봅니다. 목표를 성취하기까지 좌절했던 과정이나 힘들었던 과정 혹은 행복했던 과정, 이룬 과정들에 주목해 봅니다. 그리고 목표를 성취하는 과정에서 얻게 된 특별한 가르침이나 깨달음을 한번 찾아보세요. 어떤 깨달음들이 있었나요? 그것을 말로 표현해 보세요.
네, 이제 그 특별한 가르침이나 깨달음을 가슴속에 깊이 간직한 채 현재로 돌아오겠습니다. 하나, 둘, 셋에 눈을 뜨게 됩니다. 눈을 뜨면 편안함, 자신감, 행복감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눈 뜰 준비를 하시고요. 하나, 둘, 셋. 눈을 뜨세요. 기지개를 크게 켜고 몸을 이리저리 움직여 봅니다. 진효연의 마음사용법이었습니다.